안녕하십니까, 황제중고차 장도연입니다. 오늘은 어떤 얘기를 해볼 거냐면 800만원대 SUV, 800만원대 SUV로 싼타페 DM 두 대를 준비했습니다. 뭐 사실 외관도 똑같고 옵션도 거의 비슷한데 연식하고 주행거리 조금 차이 나기 때문에 오늘 이번에 새로 입고된 싼타페 DM으로 두 대 준비했습니다. 그럼 첫 번째부터 볼까요? 자, 첫 번째 차량, 이 차량입니다. 12년식의 13년형 모델이고 13만 킬로 주행했고요. 1인 신조의 무사고 단순 교환 차량입니다. 싼타페 DM 모던 등급이고요.
1인 신조는 뭐가 좋아요?
1인 신조는 이제 신차를 출고하고 나서 차주 변경 없이 한 분이 쭉 타시다가 이제 판매를 하신 차량이기 때문에 뭐 사실 큰 의미는 없는데 이제 차주가 여러 번 안 바뀌다 보니까 차량 관리나 이런 부분에서 좀 깨끗한 면도 있고요. 또 어떤 분들은 차주가 많이 바뀐 거를 싫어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. 보시는 차는 지금 1인 신조 차량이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외관 상태를 보시면은 굉장히 깨끗해요. 지색 바디이고 뭐 흠집이 없습니다. 왜냐? 도색이 4판이 들어갔어요. 4판. 제가 사왔을 때.
도색 많이 들어가면 안 좋지 않나요?
자, 도색이라서 안 좋은 게 아니고 이제 사고가 나게 되면은 아까 제가 단순 무사고 차량이라고 말씀드렸는데 교환이나 판금이 들어갑니다. 근데 도색은 이제 그냥 문콕 요런 조금 까지는 거 있잖아요. 그런 거 이제 도색 작업을 하는 거라서 사실 더 좋죠. 본인 매니큐어 안 발라요? 매니큐어랑 똑같잖아. 바르면 안 좋아요 이게? 아니에요. 더 예쁘고 깨끗해진다. 그래서 고객님들이 차를 보셨을 때 흠집이나 이런 거를 커버하기 위해서 도색 작업이 무려 4판이나 들어갔습니다. 왜냐면은 전차주분이 보니까 현장에서 일을 하셨는지 뭐 짐을 좀 싣고 이래서 둘 다 보여드릴 건데 트렁크하고 뭐 좀 스크래치가 있더라고요. 외판도 좀 험했어요. 근데 그렇게 팔기가 힘드니까 돈을 한 60만원 가량 써가면서 4판 도색 작업을 지금 해놓은 상태입니다. 깨끗해요. 한번 봐봐요. 깨끗하죠? 그래서 이 매니큐어 질은 좋은 거다라는 거. 자, 아까 제가 트렁크 잠깐 말씀드렸죠. 안에 보시면은 조금 스크래치나 이런 것들이 있어요. 아무래도 현장에서 일을 하셨던 터라 조금은 이런 것도 좀 파손된 부분이 있는데 이것까지는 제가 커버를 하지 못했습니다. 아쉽게도. <laughs> 그렇지만은 뭐 사실 트렁크 스크래치 정도는 중고차다 보니까 조금 감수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, 안에 내부하고 시트는 또 깨끗해요. 제가 잘 관리를 해놨는데 또 한 가지 아쉬운 게, 내부 부분이 보시면은 1인 신조 차량이다 보니까 뭐 시트하고는 온전하거든요. 상태가 깨끗해요. 찢어진 거 없고 사용감 덜한데, 정말 아쉬운 게 여기 지금 대시보드 제가 차에서 사왔을 때 여기에 뭐 인형 같은 게 한 6개 붙어 있더라고요. 여기 왔다 갔다 딱딱딱딱 거리는 알죠? 그런 거를 달아놨었기 때문에 제가 뗀다고 뗐는데 이렇게 좀 스티커 부착물 흔적이 조금 남아 있습니다. 이 정도만 조금 감안을 좀 해주십시오. 제가 외판은 깨끗하게 했는데 내부는 그러지 못했습니다. 저의 한계입니다. 자, 다음으로 휠도 살펴보면은 18인치 휠이 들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안정적인 주행감을 느껴볼 수 있고, 뭐 마찬가지로 휠 기스는 조금 있는 편이에요. 근데 다만 그 겨울철에 눈 많이 오면 미끌리잖아요, 타이어가. 근데 이번 차량은 겨울용 타이어, 윈터 타이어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겨울철에 뭐 눈이 좀 온다 해도 비교적 좀 더 안전하게 탈 수 있는 그런 게 지금 적용되어 있습니다. 참고해 주세요. 자, 다음으로 옵션입니다. 지금 차 안으로 들어왔고요. 일단 시동부터 걸어봤는데 컨디션 어떤 것 같아요?
소리 좋은데요?
소리 좋죠?
네.
12년식, 13년형 모델임에도 불구하고 그 전차주분께서 관리를 좀 하셨는지 컨디션이 굉장히 좋은 상태입니다. 그리고 옵션은 기본적으로 전동접이 사이드 미러 들어가고, 뭐 스티어링 휠 리모컨, 오토 라이트, 블루투스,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고요. 또 겨울철에 중요한 여기 핸들, 열선 핸들 들어갑니다. 그래서 따뜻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요. 내비는 사전 내비게이션입니다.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. 후방 센서 들어가고 에어컨하고 뭐 기본적인 거 들어가고요. 열선 시트는 전좌석, 앞뒤 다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요거는 추가된 건데 통풍 시트는 운전석만 지금 들어가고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전반적으로 봤을 때 쓰는데 불편함이 없는 옵션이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두 번째는 요 차량 똑같은 싼타페 DM, 색깔도 똑같습니다. 완전 쌍둥이급 매물이죠. 대신에 차이점이라고 하면은 얘는 이제 14년식, 아까 첫 번째로 봤던 건 12년식이고요. 얘는 14년식 차량이고 11만 킬로 주행했습니다. 그리고 뭐 옵션도 거의 비슷해요. 모든 등급에서 거의 비슷한데 통풍 시트는 빠지고 그 정도 차이점 있고, 똑같이 외관하고는 깨끗한 상태입니다. 보이죠? 자, 후면부도 보면 전반적으로 다 깨끗한데 보여요 이거?
어,
어때? 징그럽죠?
네, 항공편처 올라오는데요?
저도 지금 토할 것 같아. 물방울 에디션. 지금 이게 썬팅이 잘못돼가지고 떴는 건데, 오셔서 고객님이 한 차 보시고 좀 저랑 잘 맞다, 대화가 잘 통한다 그러면 서비스 들어갈 거고, 아니면 이제 <laughs> 알았어.
서비스 해주세요.
<laughs> 요거는 제가 서비스로 새로 바꿔드리겠습니다. 썬팅은 물방울 에디션 삭제. 두 번째 차량도 내부로 들어와 봤습니다. 뭐 전반적으로 똑같아요. 시트하고 다 온전하게 깨끗한 편인데 요거는 부착물 흔적 없고, 다만 아쉬운 거는 여기 보시면 핸들 까짐이 좀 있어요. 열선 핸들이다 보니까 많이 휘둘렀나 봐요. 좌회전 쪽으로 여기 이쪽에 조금 많이 까져 있습니다. 그래서 요거만 사용감이 좀 있는 상태고, 옵션도 거의 다 동일 비슷합니다. 예, 앞에 차량이랑 비슷한데 내비게이션이 얘는 순정 내비게이션 들어가고요. 그리고 오토 에어컨 들어가고, 그리고 아쉽게도 통풍은 빠진다라는 거. 그래서 요 정도 차이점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오케이?
네.
자, 오늘 이렇게 800만원대 싼타페 DM 2대 보여드렸습니다. 뭐 큰 차이점은 없지만 연식, 키로수, 옵션 등등 조금 미세한 차이가 있으니까 각자 입맛에 만들어 골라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싼타페 DM이 원래는 한 6개월 전만 해도 시세가 900만원대였어요. 근데 지금은 살짝 좀 내린 것으로 보이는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정도 옵션들이 들어간 싼타페 DM 중에서는 저렴한 가격인 870만원에 지금 두 대 다 판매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좀 저렴한 1000만원 미만으로 좀 괜찮은 차를 찾는다, SUV를 찾는다 하시면은 오늘 보신 요 쌍둥이 DM들 꼭 잊지 마시고 꼭 실매물 확인하러 놀러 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럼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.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황제중고차는 출고 후 클레임을 방지하기 위해 차량 매입 후 경정비 서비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또한 시운전과 실매물 확인이 필요하시면 더보기란 클릭 후 전화문의 부탁드립니다.